1, 2, 3, 4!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오늘은 바로 팬미팅 전날입니다. <laughs> 아, 진짜 제 생애 첫 팬미팅이라 너무 떨려요. 그래서 혹시 빼먹은 건 없는지 계속 준비를 하고 또 준비를 하고 또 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이번 팬미팅 모토가 빈손으로 와서 양손으로 돌아가라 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진짜 많은 선물을 드리려고 브랜드 측에 연락을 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선물을. 그래서 그 선물들을 오늘 한번 같이 또 포장도 해보고 같이 뭘 주셨는지 한번 또 구경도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이렇게 팬미팅 메이킹 영상 겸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선물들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갈까요? 볼까요? 와우. 여러분 진짜 많죠? 당일날 또 혜인이랑 저랑 또 옷을 맞춰 입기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날 이렇게 후드티를 맞춰서 입을 예정입니다. 예쁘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가방을 하나씩 멜 생각이고요. 이 가방도 너무 예쁘죠? 자, 이제 공통 선물인데 이번 공통 선물은 유니온 오브제에서 가방을 20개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라킥스에서 I'm not a human being, 그리고 프레이, 그리고 이지비지 이렇게 브랜드에서 선물을 주셨거든요. 휴먼빙에서 보내주신 옷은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또 사이즈별로 랜덤 박스 같이 준비를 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니온 오브제에서 가방을 보내주셨는데 제가 옛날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던 이 가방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요 미니 크로스백 블랙 버전입니다, 여러분. 블랙 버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이거는 정말 실용성 갑. 진짜. 이거는 아마 제 팬미팅에 오시는 많은 분들도 정말 실용성 있게 잘 쓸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또 프레이에서도 가방을 보내주셨거든요. 프레이라고 적혀있는 메신저백. 예쁘다. 30명에게 가방을 일단 다 한 개씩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Q&A나 이런 애장품 퀴즈로 백팩도 한 4개 정도 뿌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방 파티가 아닐까. <laughs> 너무 좋네요. 제 팬미팅이 성공적으로 끝나는 거에 거의 8할은 브랜드의 선물입니다. 진짜. 이렇게 30개 만들면 돼요, 여러분.
얘는 가방을 다 넣었으니까 간략 간단하게 화장품을 한 개씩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조성아 뷰티인데 이렇게 한 개씩 넣을게요. 옷입니다. 옷. 휴먼빙 바지랑 막 셔츠들 이런 거 보내주셨고, 보라색 골지 니트 예쁘죠? 셔츠, 후드티, 단가라 티셔츠 식으로 프레이 제품도 진짜 많이 보내주셨고, 정말 이 정도면 푸짐하지 않나요, 여러분? 내가 다 뿌듯하네. 이거는 M. 이거 예쁘다. 프레쉬 안티유스. 이거 예쁘죠? 이게 옷에 걸려있어요. 하, 너무 힘들다. 푸짐하다, 푸짐해. 우리의 오늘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네?
1일 매니저 경희대학교 정치학 핑퐁남 장윤진입니다.
<laughs> 진짜 맨날 저런다. 헤인, 오늘의 MC.
안녕. 균이도 먹어라.
그리고 언니랑 동생.
좋았어.
승규 얼굴 이렇게 까말 일이가. <laughs> 이봐, 이봐, 이봐. 아 맞아, 여러분, 저희가 승규 나오게. 저희 소속사에서도 선글라스를 하나씩 다 준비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공통 선물이 4개고, 그리고 키즈랑 이런 애장품 선물들이 15개 정도 되니까 135개 정도. 그리고 여러분 좀 수치풀인데 승구랑 진범이랑 지환이가 슬로건을 준비했더라고. <laughs> 야, 너무 부끄럽다 이거.
참 잘 찍는다.
이거랑 반대편은 이렇게 적혀있어요. 언니가 사온 아침.
쿠키도 있으니까 나중에 먹어.
응. 뭐냐고. <laughs> 일로 일로 일로. <laughs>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여러분. 맛있는 거 살게요. 미안합니다. <laughs> 예뻐. 잘 만들었는데?
잘 만들었다.
첫 팬미팅. <laughs> 오.
신났다, 신났다.
오. 오늘 MC를 맡은 소감이 어떤가요? <laughs> 원래 이런 거 반응 안 해줌. 절대 안 해줌 반응. <laughs> 오늘 운전기사 소감 어떤가요?
뭐 운전 필요하신 분은 뭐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그리고 언니랑 동생도 도와주러 왔어요. 한번 봐줘.
퀵으로 선물을 받았습니다.
저쪽에서.
케이크!
<gasps>
대박이다. 내 이름!
저것처럼 제가 이제 그거 체크하고
미니.
아, 초코즈라고.
성현이랑 뭐 형이 그냥
요렇게네.
N.
와, N 개수도 정확하게 맞췄어.
야! 야!
<laughs>
야, 케이크도!
나 지금 한 개 했을 텐데.
어?
그럼 너가
야, 이거 그거 아니야?
제작인데?
멈추고
역시
야, 대박이다.
만든 거야?
패션왕 류승민, 옷길만 걷자.
네. 와, 대박.
멋지다.
와, 세상에. 나.
꽃길만 걷자.
야, 센스 오진다.
와, 진짜.
옷길. 꽃길 아니고 옷길.
헉, 꽃길이야?
옷길만 걷자.
야, 이거 어떻게 먹어, 진짜.
못 먹어, 못 먹어.
아, 대박.
야, 사진 찍어라.
그래야겠다, 야. 이거는 진짜.
온다, 온다.
운다, 운다. 오늘 운다, 당장 운다. 대박. 얘는 무대 뒤.
완전 떨려. 완전 설렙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빨밖에 안 보이네. 아! 봤어, 봤어, 봤어. 봤어. 야. 이 목소리 바로 나가야지. 시작하자.
안녕하세요. 웰컴 투 미니월드 진행을 맡은 MC 헨입니다. 반갑습니다. 재밌는 시간 보낼 준비 되셨나요? 네. 크게 되셨나요? 네. 네. 팬미팅 준비하느라고 잠도 잘 못 자고 그랬는데 이쪽 뒤에서 지금 굉장히 떨려하고 있거든요. 뭐야? 보고 싶었던 만큼 마음을 진심으로 담아서 소리를 한번 질러볼까요? 둘, 셋! 야! 집에 가자! 안 보고 싶었나 봐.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니입니다. 아, 너무 떨려.
제대로!
감사해요. 이렇게 와주셔서. 오늘 미세먼지도 엄청 심한데. <laughs> 감사합니다.
웰컴 투 미니월드의 첫 번째 순서. 빠밤.
빠밤.
미니의 애장품을 맞춰라입니다. 이 영상을 총 몇 번 찍었을까요?
미니. 오케이, 알았어요. 4번. No! 하나, 둘, 셋! 미니! 오케이, 오케이. 회색. 아, 예! 3번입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갈까요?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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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직 화장품을 꺼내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화장품을 꺼내지도 않았어. 여러분 죄송해요, 미흡한 점. 저도 이번 생에 팬미팅을 처음이에요.
인트로를 따라해주세요.
갑시다. 그 아무도 없을 거란 거 나 다 알아. <laughs> 이거 되게 민망한 인트로거든요, 여러분. 도전각, 도전각. 드디어 감사해요. 나 뻘쭘할 뻔했어. <laughs> 좋아요, 여러분. 이 인트로. 저 여기서 일로 가야 되는 거 아시죠?
하나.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네, 혹시 휠라나 얼모스트 블루 백백 받으신 분 있으신가요?
혹시 있나요?
추첨으로.
추첨으로 구독자 이름.
없어요?
No, nobody.
없어요.
그래서 준비했다. 그래서 준비했다. 하나, 둘, 셋.
미니.
오케이.
가방, 신발, 맨투맨.
이야, 이야, 쉽지 않아. 고마워, 윤주야. <laughs> 이름도 알아. 휠라 가방이 하나라고 생각하면 오산이죠. 그죠?
스튜디오 운동장 맘스터치.
예?
먹고 싶은 거 아니야?
아, 스튜디오 운동장 옥상?
옥상. 28번.
18번.
Nobody. <laughs> Nobody.
이거 좀 들어줘.
아, 예. 죄송합니다. 있어요?
28번 나와주세요.
어? 한 박자 늦었지만 원래 이거 늦으면 짤 없어요, 그죠?
미니의 구독자 애칭을 정해라. 아! <laughs> 이 중에서 4개 뽑힌 걸 가지고 추후에 유튜브 커뮤니티 설문조사 그걸로 뽑는다고 합니다. 원희는
원이?
본인 이름인가요?
무슨 뜻인가요?
네?
아, 정말 순수하게 묻는 겁니다. 때리거나 그러지 않아요, 절대.
모두가 좋아한다고 everyone.
아!
아, 그런 깊은 뜻이.
아!
오.
주주는 영주. 여기 스파이가 있다. 여기 스파이가 있다. 요렇게 4개로 해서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네, 하도록 하겠고요.
얘가 Q&A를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그쵸? 이번 시간에 아주 속 시원하게 들어보도록 합시다.
그래요. 아, 곤란한 거 많네.
저 눈에 띄는 게 있어요. 이거 해도 되나요?
혹시 그거 봤니?
이거? 이겁니까? 혜인이 vs 10억. 둘 중 하나를 고른다면? 아, 알 것 같아. 큰 기대 없습니다.
<laughs> 혜인이랑 제가 몇 년 친구죠?
그건 왜요?
<laughs> 네, 8년이거든요.
8년 친구.
8이 클까요? 10이 클까요? <laughs>
그래요.
저는 대답할 기회를 주세요. <laughs> 끝났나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오케이. 저는 혜인이죠. 일단 이건 너무 지금 방금 <laughs> 그래서 10억은 벌면 되지만 혜인이는 벌 수 없잖아요.
이거 나가서 학점과 유튜브 두 아니야. <laughs> 학점과 유튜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면서 열심히 생활하는 비법이 궁금해요.
<laughs> 그녀의 입술이. <laughs> 왜냐면 제가 학점을 잡지 못했어요.
네?
맨 처음 영상 리액션.
첫 영상 혹시 기억하시나요?
아, 여러분. 네.
봄맞이 10대, 20대 데일리.
아, 저분 기억해.
지금 라이브를 한번 해볼까요?
네. 아니요. 왜 그러세요? 끈 정비. 님만.
저 한 시간 일찍 기다리고 있어요.
이효승! 와, 이효승! 어디서 왔어요?
아, 저 부산이요. 네.
참 귀엽죠?
어제 만드셨어요?
네, 어제 만든 거. <laughs> 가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여러분 이렇게 끝이 났고요. 진짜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왔어요. 30명. <laughs> 제 첫 팬미팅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기회가 있으면 어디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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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Bye! 와줘서 고마워요.